드디어 여기에서 스네이크 지팡이를 찾았어. 잘 됐네요. 스케일스 대장이 닌자들을 없애자. 알겠다. 나도 동참하겠네. 단번에 지워버리겠는데. 닌자. 얘들아. 알겠어. 가져왔다. 이 스케일스하고 무한은 너희들이 맡아. 알겠어. 한편 제왕가마돈과 카이는 챙챙 챙챙 할 수 없지. 닌자. 아빠 잠깐만 이것만 가지고 올게요. 이래서 누가 승부가 나겠어. 입 다물어. 챙챙챙. 뾰 닌자 야! 제왕가마돈은 없앴어. 이젠 스켈스 부활의 제이트. 호랑이 활동. 이때다. 자, 알겠어. 누가 벗겨졌다. 스켈스 내가 상대할게. 황금 닌자. 무기가 떨어졌다. 닌자. 고! 제 알겠어. 자.